사람이 사는 곳을 여러 가지 이유로 옮기게 되지만 가장 큰 게 삶에서 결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결혼의 이주를 이 사람들은 되게 특별하게 했고, 그리고 그 과정이 아주 흥미롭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결혼식 과정을 작품으로 담고 싶고, 그에 어울리는 결혼식장을 꾸며달라. 웨딩 세레머니일 것 같아요. 관객들과 함께하는.
제가 하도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이주하는 느낌으로 살다가 아직까지도 정착할 곳은 못 찾았어요. 저희가 이렇게 한국에 있을지 외국에 있을지도 모르겠거든요. 아, 정말 나의 그 집, 어, 그곳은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주의 끝? 그런 느낌으로 저는 작업을 했어요. 물감은 캔버스 위에 있잖아요. 근데 저는 대부분 캔버스가 없는 상태로 이렇게 해요. 집을 없앤 그런 형태거든요. 채반이라는 집의 형태가 굉장히 여러, 여러 군데 이렇게 둥둥 떠 있는 거예요. 살아왔던 그런 여정, 그런 것처럼.
그 첫 작품이 할머니 선묘를 촬영한 돌아가라는 작품이었는데요. 할머니가 그 제주도에서 일본까지 가셨던 그 여정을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 여정이 너무 영감을 받은 그 에피소드였어요. 거기서부터 영상 제작을 시작한 것도 있어서 어떤 의미에서는 출발점 같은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친할머니, 할아버지가 제주도에서 일본으로 이주 간, 그래서 아직도 친척분들도 제주도에 계시는데 저는 한국에서도 직접 생활한 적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 대한 작품을 제작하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접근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천십칠 년 이후에 어, 제주도에서 다른 도시로 나간 사람들 아니면 다른 도시에서 제주도로 이주 온 분들을 인터뷰했습니다.
제가 이제 구십삼 년도에 미국을 가서 한국 사람도 아니고 미국 사람도 아닌 이방인으로서 많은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아, 이게 영원히 이방인으로 살아가는 이것이 저한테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사실 또 편한 부분도 있어요. 어떤 사이에서 존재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의 그 위치가. 제가 이제 여행 가방에 그 테이프를 몇 개를 챙겨가지고 미국에 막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그냥 전시하는 공간이 작업실인 거예요. 그 공간에 반응하면서 작업을 하고 또 어떤 일정 전시 기간이 지나면 그걸 폐기하는 작업이에요. 영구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니에요. 장소로 옮겨가면서 또 그 다음 장소로 그 다음 장소로 이, 이동해가는 거는 정착되지 않은 삶, 영원한 이방인으로 사는 제 삶하고 굉장히 어, 닮아있는 그런 면이 있는 거죠.
저는 작업을 제가 사는 곳에서부터 출발을 하거든요. 저도 영국에서 오랫동안 체류를 하고 작년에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서 십 년 동안 키우던 식물들을 친구에게 다 맡기고 와야 됐거든요. 두고 올 때 진짜 다양한 감정을 느꼈는데, 아, 그러면 내가 이주를 할 때 들고 올 수 없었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했어요.
In, in Thailand, there is a kind of belief that if you burn that object like paper money, building, or a paper car, uh, the dead people will, will get that object. I kind of take the idea from that. My work kind of play with the, the real objects and the, the fake one, and the relation between these two I'm, I'm interested in.
어, 입도조 작업은 제가 이천십오 년에 아마 처음 찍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주에 왔는데 제주 친구들은 없고 이주한 친구들하고 계속 놀게 되더라고요. 어떤 돈이나 명예 뭐 이런 거보다는 좀 잘 살아보겠다라는 의지가 되게 많은 친구들이고, 그 친구들을 제가 문화라는 코드로 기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작업을 보고 어떤 작가님이 제주에 입도조라는 문화가 있다. 네가 지금 그걸 하고 있다. 들어올 입 섬도 조상조더라고요. 그래서 제주에 들어온 첫 번째 조상, 문화적인 이유에 입도를 한 친구들을 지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누구의 이야기가 아니고 제 이야기죠. 친구들을 찍었지만 나를 기록하는 어떤 방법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